이 문제도 역시 여기 피적분 함수를 먼저 합성해주고 시작합시다. 그러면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되고, 자, 그 다음에 sin nx 플러스 알파로 할 건데, 이 알파는 뭐냐면, 자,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b가 바로 코사인 알파가 되는 녀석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제 준식은 자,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밖으로 빼버릴게요. 0에서 파이까지, 자, 절대값 sin nx 플러스 알파의 dx 됐는데, 자, 여기를 할 때요. 자, 이 녀석을 이제 평행이동 개념으로 생각해도 되지만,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의 이제 주기는 뭐가 되냐면, n분의 2파이가 되잖아요. 자, 그래서 그러려면 이제 이런 것들을 고려해 주면서 평행이동 개념으로 생각해도 되지만, 선생님은 그냥 치환을 해버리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누구를 치환해요? Nx 플러스 알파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ndx는 dt가 되고요. 자, 알파는 상수니까 자, x가 미분하면 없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되냐면 sin t 절대값 되고 dx 대신에, 자, dx 대신에 n분의 1 dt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 것 위에 것이 어떻게 바뀌어요? X가 0이니까 알파, x가 파이니까 알파 플러스 n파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리고 n분의 1도 그냥 앞으로 빼버립시다. 왜죠? 예, t하고 상관이 없는 상수 취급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여기만 계산하면 되는데 이제 다 끝났는데요. 자, 얘는 뭐가 돼요, 여러분들? Sin t의 절대값, 이것의 주기가 바로 뭐죠? 주기가 파이잖아요. 그럼 파이의 n배네요? 그러면은 이것은 뭐야? 0에서부터 파이까지 적분한 것이 몇 배? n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던 누구? N분의 1과 또 앞에 있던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있었거든요. 그러면 칙칙 돼서 자, 이것은 적분하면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네, 2가 되죠. 자, 따라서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2.